어, 이제 한 벌에서 바지만 따로 해서 입기도 좋아요. 그냥 컬러감도 예쁘고 해서. 그리고 이제 기장은 저한테 약간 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기장 조금 잘라도 되고, 근데 사이즈는 칠십까지 충분히 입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수도 예쁘고 컬러도 예쁘고 해서 이제 이 티는 여기는 더 넓어요. 항아리처럼 이렇게 된 티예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갖고 배에 이렇게 해서 입어도 되고, 그게 싫으시면 살짝 한쪽으로 접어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근데 이제 만약에 뭐 허리선을 조금 덮어준다, 여기는 셔링이 있으면서 여기는 살짝 붙는다, 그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후드티, 제가 이제 후드티가 좋다고 자꾸 이야기를 하는 게, 이게 라운드를 입었을 때, 만약에 후드티가 아니고 그냥 라운드 티 같으면 이 조끼를 입었을 때 스카프를 하든지 뭘 해줘야 돼요. 근데 후드티를 입으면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이제 원단도 되게 두꺼운 거 아닌데 되게 짱짱하게 좋아요. 근데 내가 이런 티는 어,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드려도 되는 소재나 디자인이나 뭐 실제까지 충분히 입어지면서 편하게 입어지면서 괜찮아서 요거 이 상품은 고객님들께 아, 이거 하나는 하셔서 입으셔도 괜찮으세요 할 수 있는 상품이고요. 바지도 이제 가을 상품으로 들어왔는데 지금 가을 상품으로 들어오는 건 겨울에 입을 만큼까지는 안 돼요. 그냥 가을에 가볍게 이런 정도 되고요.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이 조끼는 그냥 가을, 봄, 겨울 다 입을 수 있는 상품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속에 이제 받쳐 입고 바바리 입고 이렇게 다니기도 좋고요. 좀 편하게 잘 입어지는 상품이면서 우리가 이제 제일 감추고 싶은 부분이 어디예요? 이렇게 허리선, 배선 이런 어 이제 중앙선이잖아요. 그런 선을 예쁘게 감춰주는 옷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편하게 잘 입으면서 어, 또 이렇게 어, 짜임이 그 다른 그거하고는 조금 틀려요. 그냥 수가 놓인 거하고 틀려가지고 어, 이렇게 하면서 어 이거 괜찮네, 컬러감도 이쁘고 잘 나왔네. 어, 이제 가끔씩 그런 또 상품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좀 조금 더 기분 좋아지는, 좀 더 이쁜 옷을 보면은 아 이거 우리 고객님들하고 이렇게 이렇게 내가 영상을 찍으면 되겠다 이러면서 기분, 기분 좋아지는 그런 옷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품도 어, 조금 색다르게 그렇게 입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기분이 좀 좋아지던 상품이에요.